안녕하세요. 이렇게 카메라를 두고 혼자서 떠드는 게 진짜 오랜만인데 얼마 전에 처음으로 쉬인에서 옷들을 사봤거든요. 여기 뒤에 있는 이 짝 옷장도 다 제가 혼자 쓰는데 여기 옷이 진짜 꽉 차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 여름은 최대한은 사지 말고 버텨서 내가 원래 가지고 있는 옷들로 최대한 입고 버텨서 보내야겠다 했는데 너무너무너무너무 사고 싶어가지고 쉬인이 싸다고 예전부터 들어서 알고는 있었는데 한 번도 사본 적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쉬인을 이용을 해봤고요. 그래서 쉬인 이렇게 이거가 먼저 미리 왔었는데 얘가 진짜 많거든요. 얘를 기다렸다가 같이 까고 싶어서 기다렸고요. 근데 뭐 기본적으로 제가 옷을 막 되게 과감하게 입는 스타일도 아니고 좀 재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이번 영상이. 조금 오히려 무난한 거 실패하고 싶지 않으신 분들에게는 조금 도움이 될 수도 있으나 일단 한번 까볼까요? 후딱후딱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저의 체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저는 일단 키가 그렇게 작지는 않아요. 167 조금 넘고요. 대충 이제 보시다시피 엄청나게 마르거나 날씬한 몸매는 아니에요. 그냥 엄청나게 평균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보통의 체격과 보통의 몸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상체에 비해서 하체가 조금 가로 길이가 굉장히 좀 큰 편이에요. 체형 커버가 되게 어려운 타입이거든요. 바지 성공률이 굉장히 낮고 밴딩 팬츠, 그냥 일반적인 온라인 쇼핑몰에 밴딩 팬츠를 사면은 거의 백중백발 허리가 쨍겨요. 저는 그런 뱃살이 튀어나오거든요. 그게 너무 싫은 사람이고 저는 바지는 굉장히 실패율이 높아가지고 하의는 좀 많이 안 샀어요. 치마 하나 샀나? 저는 정말 정말 보통의 평균의 몸을 가지고 있다는 거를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건장한 몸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 한번 해볼게요. 일단 요거는 두 개밖에 안 들어있어요. 자, 브라 패드. 이거는 여름 반팔. 얘가 좀 생각보다 가격이 좀 있었어요. 가격이 이런 옷을 살 때 좀 큰 사이즈로 사요. 정말 있는 것 중에 제일 큰 거. 이제 한국 쇼핑몰에서는 프리 사이즈나 이런 거는 저는 거의 못 입는다고 보시면 되고 꽤 널널해 보이는데? 약간 이런 여름 티셔츠인데 예상대로 좀 널널해요. 제가 하늘색을 샀고요. 여기 이렇게 여기까지 다 있구나. 이런 느낌이고 저는 여기만 돼 있는 줄 알았는데 아예 몸판 전체가 있어서 두 겹이에요, 지금 여기가. 그러면은 살짝 더울 수도 있겠다, 한여름에는. 그 정도로 더울 거면은 한 겹 입어도 덥기 때문에 괜찮아요.
뭐 대충 이런 느낌이다. 이거는 블루 엑스라지를 샀습니다. 이게 근데 어떻게 엑스라지야? 제가 아무리 체격이 작지 않다고 해도 내가 엑스라지를 입었을 때 이런 핏이 나오는 사람이라고. 이 중국과 한국의 사이즈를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요 위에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 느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이런 조금 이걸 뭐라 그러지? 약간 모리걸 스타일이라고 하나? 조금의 이 빈티지함과 편안함과 꾸안꾸 느낌을 같이 가진, 배도 이 정도면 좀 널널한 편이라서 저 진짜, 진짜 뱃살이 저는 어마무시한 사람이거든요. 이 정도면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 거를 한번. 이거는요, 그냥 후들후들한 얇은 긴팔티인데 그거 알죠? 약간 이렇게 막 아무거나 그냥 훅 걸치고 왔는데 조금 이렇게 본능도 조금 일으키고 근데 시원하고 근데 뱃살 가려주고. 입어볼게요. 나이스. 아 근데 되게 비친다. 약간 요런 느낌 있죠? 여기 약간 이렇게 벌어지면서 이렇게 팔도 좀 길어서 약간 요런 느낌. 뭐 이걸 뭐라 그러죠 요즘? 살 안타템? 이게 무슨 사이즈냐? 회색 라지입니다. 요거 아 아까 이거 안 했다. 근데 같은 라지인데 이게 훨씬 넥라인이 파인 것 같아요. 아니 이거 너무 브라가 다 보이잖아. 이거는 자칫하면은 좀 떡대가 있어 보일 수도 있는 옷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이런 느낌 어때요? 근데 저는 사실 이거 이쁜데? 라고 해도 이렇게는 안 다닙니다. 같은 라지인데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지 나는 모르겠지만 이제 실내에 오래 있거나 하면은 에어컨 때문에 솔직히 좀 추울 때가 많거든요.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다음! 이번에 제가 좀 살안타템을 많이 산 것 같은데 짠! 이거 블랙 라지예요. 펀칭 느낌으로 된 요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런 게 진짜 그 에어컨 밑에서 입기에 진짜 딱 좋거든요. 한번 입어볼게요. 안에 나시를 입고 입어봐야 될 것 같아서 약간 짧은 듯한 기장감이고 이것만 단독으로 입기에는 이 밑라인이 예쁜 느낌은 아니거든요. 이렇게 입는 게 훨씬 예쁠 것 같은 느낌이고요. 그 팔 기장감이 이 정도 돼요. 진짜 괜찮은 거거든요. 딱 맞는 사이즈감인 것 같다. 라지가 어떻게 딱 맞는 사이즈감이냐고. 다음! 아 이거 치마 같아요. 제가 유일하게 산 하의 같은데? 저는 밴딩 조이는 게 너무너무 싫거든요. 우리나라 막 지그재그 이런 데를 아무리 뒤져봐도 다 밴딩이 너무 조이는 애들밖에 없는 거예요. 밴딩이면 그냥 다 무조건 다 한 사이즈잖아. 프리잖아. 저는 그런 프리 사이즈는 안 맞는다고요. 그 누구를 위한 프리인데 나를 위한 프리는 아니야 일단. 그래서 여기서 찾아보다가 이거를 찾게 됐고 근데 이거는 좀 밴딩이 짱짱하지 않은 것 같아요. 좀 많이 늘어나는 타입인 것 같고 배가 안 조이는 건 너무 좋거든요. 진짜로 진짜로 하나도 안 조이는데 이 조여주는 게 너무 없어서 이 뛰면은 내려갈 것 같아. 근데 기장도 진짜 길고요. 제 키에 이 정도 오는 롱치마가 없거든요. 밴딩 롱치마. 안에 속치마도 있어요. 이렇게. 대신 두 겹이라서 그만큼 덥다. 하지만 이 아래로 바람이 다 들어온다. 이러려고 롱치마 입는 거지. 이 밴드 자체가 짱짱한 밴딩이 아니라서 좀 작은 거 조금 조이는 걸 사도 그렇게 배를 압박할 것 같지 않은 밴드예요. 뭔지 알죠? 그 밴드를 당겼을 때 이게 진짜 쨍쨍한 두꺼운 짱짱한 밴드들이 있고 그냥 헐렁헐렁 이렇게 갭이 되게 큰 애들 있잖아요. 그런 건 또 괜찮거든요. 이게 별로 그렇게 억지로 늘리지 않아도 여기까지는 늘어난다. 다음! 반팔을. 아니 뭐 재질이 이래? 땀 찰 것 같은 신기한 재질이네? 약간 뭐라 그래야 돼? 좀 느낌이 보이실라나? 이게 약간 이게 뭐라고 해야 돼? 이건 되게 그렇다고 스판이 막 엄청 쩔지도 않아. 뭐야? 조금 싼티가 난다 이거죠? 근데 내 싼티를 누가 그렇게 들여다보겠어, 이 반팔티 하나에. 짠! 그냥 뭐 약간 그러니까 더운 재질이기는 해요. 이게 뭔지는 모르겠는데 핏이 조금 애매하다. 제가 이거를 이거 M 사이즈예요. M 사이즈인데 되게 크네 생각보다. 여기가 조금 더 이렇게 슬림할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조금 더 편안한 무드로 나오는 핏이고요. 이거 혹시 무슨 뜻이지? Magnanimous가 무슨 뜻이죠? Magnanimous! 아니겠지 당연히. 다음! 또 나왔다 사란타템. 아, 아까 그거 블랙이랑 제가 같은 거 화이트로 산 거 같거든요? 이 위에 입어서 조금 그렇지만 요거는 요런 느낌. 아까랑 똑같죠? 이것도 이거 안 했지? 아유 씨. 얘는 또 봉지에 이렇게 왔네요. 아! 가방! 쌍화탕 냄새 나요. 좀 단단한 면으로 안감이 되어 있고요. 이상한 냄새가 나고요. 그냥 이렇게 들고 다녀도 될 것 같고. 아, 가디건 벗어. 너무 못생겼으니까. 꺼지세요. 이렇게 들고 다녀도 되고요. 아니면은 이렇게 저는 이렇게 메고 싶어서 샀는데 아, 그러기엔 근데 좀 여기가 확실히 좀 작기는 해요. 룰루랄라 이런 툭 무드. 이렇게 툭! 툭! 어느 룩에나 다 잘 어울리는 가방이잖아요. 웬만하면. 그래서 제가 이제 블랙으로 사기도 했고. 추천! 이거 좋은데요? 이것도 가방이에요. 저거를 까만색으로 샀으니까 사실 다른 색깔 가방을 사고 싶긴 했거든요. 흰색이나 뭐 이런 거. 근데 얘가 좀 마음에 들었는데 얘도 검은색이 이쁠 것 같아서 검은색으로 샀어요. 일단 줄이 굉장히 싼 티가 나고요. 가벼우니까 더 티가 나는데 뭘 좀 넣으면 괜찮을 것 같고 이런 무늬가 있는 가방이에요. 안감은 굉장히 그 바스락거리는 제가 싫어하는 안감이긴 해요. 이거 뭐야 이거? 되게 그 싼 가방들은 안감이 꼭 이렇게 바스락거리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안감이 보니까 요 모양보다 안감이 조금 작아요. 근데 뭐 싸니까. <laughs> 얘도 약간 휘뚜루마뚜루. 나갈 때 <laughs> 그리고 끈이 길어서 이거는 조금 좀 오버기는 한데 이게 사실 매기 편하긴 하거든요. Damn! 아, 민소매. Yes! 어? 셔링이 있는 줄 몰랐는데? 에? 그리고 뒤에가 더 짧아요. 뒤에가 더 짧아. 요거 라지. 다 엔간하면 뭐 라지지 기본은. 좀 생각보다 핏이 막 그렇게 예쁜 것 같진 않아요. 제 체형을 잘 보완해주는 것 같지는 않고 좀 끈이 약간 여기가 길거든요? 요만큼 정도 줄어야 딱 예쁠 것 같은데 셔링 때문에 이제 요 뱃살이나 옆구리 부각은 확실히 덜한 것 같기는 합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입고 싶어서 산 거기는 하거든요? 앞에 길이가 길어가지고 여기가 엄청 주름지거든요? 근데 이게 셔링만 적당히 입고 그래도 좀 이렇게 펴져 있어야 예쁜데 너무 주름이 길어서 이렇게 지면 이상하잖아요. 오히려 좀 되게 여기가 좀 부해 보이는 느낌? 이거 지금 약간 첫 실패인 것 같은데 이번에도 아까 그거랑 같아 보이기도 하고 같은 건가? 다른 판매자였던 것 같은데 근데 여기에 나시를 입으려면은 그 halter neck 나시랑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조금 이렇게 나시가 좀 보이는 애들 있잖아요. 무슨 느낌인지 알죠? 아무튼 얘도 아까 나 샀던 거랑 같은 것 같아요. 얘도 사이즈를 내가 이것도 라지를 샀네요. 같은 거네. 왜 다 비슷한 것만 샀을까 나는. 근데 이거는 아까 샀던 그런 여름 가디건이랑 또 다른 그 단추가 없는 애예요. 요런 느낌이고요. 그 펀칭이 없이. 이거 핏 진짜 괜찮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도 뭐 기장 짧지 않고 팔. 이게 미디움이에요. 좋은데요? 그런데 살짝 조금 땀이 조금 찰 것 같은 재질이에요. 다만 에어컨 바람 밑에 가면 되게 차가울 것 같은 그런 느낌? 다음은요. <laughs> 이런 것도 샀어. 트위드. 트위드 반팔이에요. 이거 되게 퀄리티 좋다. 막 그렇게 얇지도 않고 여름에 결혼식 같은 거 생기면은 입을까 하고 사봤거든요. 소개팅이나 그런 거 들어오면 한번 입어볼까 하고 샀는데 입어볼게요. 짠! 묘하게, 묘하게 어깨가 작아요. <laughs> 약간 여기가 조금 좀 작은 옷을 입었나? 약간 그런 느낌이 조금 있고요. 이게 라지거든요? 근데 사실 여기는 되게 커요. 이런 거는 사실은 이렇게 빼서 입는 것보다는 좀 어디에 이렇게 tuck in 해가지고 넣어주고 입는 게 훨씬 예쁠 것 같기는 해요. 약간 슬랙스나 뭐 치마나 약간 이런 데에다가 넣어서 입어주면은 좀 격식 차리는 곳에 입고 나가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얼마 안 남았어요? 가 아니라 마지막!
벨트. 솔직히 저는 이상하게 벨트에 돈 쓰는 게 그렇게 아까운 거예요. 저는 생각보다 평소에 잘 매는 편은 아니거든요. 불편한 걸 너무 싫어하기도 하고 뱃살이 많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이제 배가 너무 쪼이면 앉아있을 때 불편해요. 체해요, 진짜로. 제가 최근 들어서 이제 그 뱃살을 감추겠다고 큰 사이즈 옷을 입기 시작하면서 이제 허리가 너무 커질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서서 걸쳐 입을 때는 괜찮은데 막 좀 걸어다니거나 뛰거나 하면은 막 줄줄 내려갈 것 같은 게 있어가지고 그런 거는 이제 좀 가끔 매주거든요. 웨스턴 무드라고 하나? 요즘 이런 거 되게 많잖아요. 이런 거 하나씩 있으면 좋겠다. 근데 또 제가 그렇게까지 패피는 아니어가지고 이런 무드의 벨트를 돈 주고 사는 게 언제 유행이 또 갈지도 모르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느꼈어요, 저는. 그래서 싸게 하나 샀고요. 근데 퀄리티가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죠? 약간 이 가죽 느낌도 잘 냈고 여기도 나쁘지 않다. 암튼 그리고 굉장히 부드럽고 유연하다. 이 트위드랑 진짜 안 어울릴 것 같긴 한데 이런 느낌. 배. 이 트위드에다가 매치한 저를 용서해주시고 이런 느낌. 약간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조금 밋밋한 것 같아. 그럴 때 이런 거를 탁 해주고 이렇게 서 있으면 조금 간지나는 사람 같은 느낌? 벨트를 샀는데 그 사이즈도 좀 있잖아요, 벨트도. 이 끝보다는 조금 더 당겨서 써야 돼. 근데 여기 구멍이 없어. 그렇다고 안쪽에 매기에는 너무 당겨야 돼. 그럴 때 이제 저는 집에서 가끔 직접 뚫어서 쓸 때가 있는데 확실히 직접 뚫어서 쓰는 게 싫더라고요. 혀라고 해야 되나요? 여기가 너무 길어지거든요. 얘는 너무 많기 때문에 여기가 다 구멍이기 때문에 어디에 꽂든 내가 하이 웨이스트를 입을 때도 로우를 입을 때도 잘 맞는다. 이거는 그냥 플라스틱 수납함인데 그냥 한번 사봤어요. 이런 게 좀 필요해가지고. 신기하게 안 깨져 있네요. 어떻게 중국에서 막 비행기 타고 뭐 타고 오는데 안 깨졌지? 보통 일이 아니네, 깡 하는 거. 아무튼 이렇게 해서 쉬인깡 맞춰봤고요. 그 쿠폰 첫 가입으로 받은 쿠폰으로 다 저렴하게 샀기 때문에 진짜 옷 하나당 진짜 몇천 원 하는 애들이거든요, 다. 그래서 저는 너무너무 만족하고요. 근데 저 진짜 후기 많이 봤거든요. 외국인분들 후기도 진짜 다 보고 포토 후기는 진짜 다 보고 그래서 그런 건지 저 회색 나시 빼고는 다 성공을 한 것 같고 제 예상대로 왔어요. 나름 재밌네요. 이것저것 사는데 이거 다 해가지고 지금 제가 옷을 몇 개를 샀는데 이거 진짜 얼마 안 될 거예요. 총 해서 진짜 한 7만 원대인가? 근데 우리나라에선 7만 원? 반팔티 두 개 사면 그냥 7만 원 날아가잖아요. 여름옷 사기에는 굉장히 좋은 것 같다. 어차피 여름옷은 유행도 빨리빨리 지나가고 좀 한철 입고 못 입는 옷들도 많아요. 땀을 워낙 많이 흘리기도 하고 활동량이 많으니까. 그렇다고 너무 낭비하거나 너무 많이 사가지고 막 입지도 않고 처박아두고 그런 거는 하면 안 될 짓이지만 저는 이 친구들은 진짜 다 잘 입을 것 같다.
너무 오랜만에 찍어가지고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다음에도 혼자 떠들 일 있으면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